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남양주시가 이공이사 신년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백만 메가시티 상상은 현실로를 주제로 주광덕 남양주시장이 발표했는데요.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남양주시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주광덕 남양주시장의 신년 기자회견이 열리는데요. 자세한 소식 만나보시죠. 오늘 남양주시청에서 백만 메가시티 상상은 현실로를 주제로 이공이사 신년 기자회견이 개최됐습니다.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여섯 가지 주요 역점 추진 과제와 함께 이천이십사 년 남양주시의 비전과 목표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남양주시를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도시, 첨단 미래산업 경제도시, 배움이 가득한 교육도시, 행복하고 따뜻한 복지도시, 건강한 힐링 문화도시, 시민이 중심인 행정도시를 향한 구체적인 계획을 말했습니다. 특히 백만 도시를 향한 기반 조성과 함께 남양주 특례시 준비를 위한 시민협력형 백만 특례단을 추진해 이천이십사 년 남양주를 대한민국의 중심도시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상상 더 이상의 남양주 건설이라는 비전 아래 슈퍼성장시대, 시민시장시대, 실용과 통합의 시대를 목표로 보다 속도감 있게 전진하겠습니다.
주 시장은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해 시민들의 만족도를 높이겠다며 분야별로 최우선 과제와 핵심 사업 추진에 행정력을 집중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예지입니다.